안녕하세요, 동글이입니다. 저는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매장 옥상에 올라와 있는데요. 지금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눈이 너무 부시네요. 제가 인상을 좀 찌푸려 드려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지금 너무 눈이 부셔서. 제가 영상을 킨 이유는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채널 그 스토리에다가 제가 이 옥상에 설치해 놓은 간이 연습장이 있는데 그거를 어디서 사는 거냐고 막 댓글을 남겨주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게 뭔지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제가 직접 산 건데 그렇게 안 비싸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 보여드릴게요. 짠! 제가 옥상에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스포니아라고 적혀있죠. 얘 이름이 스포니아 연습 네트? 인가 그래요. 25만원인가? 6만원에 주고 샀고요. 되게 설치가 간단해요. 이게 접혀져서 무슨 그 텐트 마냥 이게 이렇게 원형으로 접혀가지고 오거든요. 그러면 요걸 풀어 헤치면 지가 이렇게 펑 하고 이렇게 저렇게 돼요. 그럼 여기 옆에다가 꼬챙이 두 개가 있거든요. 여기 꼬챙이 하나, 여기 꼬챙이 하나. 요 꼬챙이를 조기랑 여기 밑에다가 폭폭 꽂으면 얘가 이렇게 확 이를 물으면서 입을 이렇게 열면서 얘가 쫙 펴집니다. 안 그러면 얘가 이렇게 접혀 있거든요, 여기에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 설치가 끝나고, 그래도 여기에다가 이제 타겟 쪽으로 치잖아요. 그러니까 뒤로 약간 얘가 밀릴 수 있어가지고 요 기둥에 요걸 묶어놨어요, 저는. 그래가지고 얘가 그 자리에 있게끔. 그리고 생각보다 소음이 안 생겨요. 지금 제가 매장 옥상에 이걸 설치를 해놨는데, 여기 건물주님이 옥상, 제가 이 4층 건물이거든요. 이 4층 건물에 4층을 쓰고 있어요, 전체를 제가. 근데 그 옥상을 쓰고 싶으시면 써라 뭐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예전부터 여기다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여기다가 숏게임장을, 퍼팅장을 만들까 뭘 할까 막 하다가 그냥 안 했거든요. 저쪽에 이제 제가 운동하는 그냥 벤치프레스, 뭐 저기 데드리프트 칠 수 있는 저 바벨 막 이런 것만, 덤벨 이런 것만 좀 몇 개 갖다 놓고, 제가 가끔씩 들었다 내렸다 할 때 소파 하나 갖다 놨고, 그래 놓고 이만큼 지금 이게 한 거의 100평 정도 되는데 안 쓰고 있거든요. 그러다가 요거를 제가 가끔 올라와 갖고 때리려고 이거를 설치를 했어요. 제가 스크린 골프랑 레슨 스튜디오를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, 스크린 골프나 레슨 스튜디오가 이제 손님이 계시거나 하니까 제가 연습할 수 있는 공간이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가끔 올라와 가지고 때리려고 잠깐씩 설치를 해놨어요. 요 바닥에 매트가 제가 예전에 쓰던 그 티꼬지 매트거든요. 뭐 이제 좀 레슨 스튜디오 같은 데서 쓰는 그 매트예요. 티를 톡톡 꽂아 가지고 샷을 치거나 아니면 그냥 놓고서 치거나. 그래서 일반 매트하고는 좀 다르고, 그냥 일반 매트 놓고 때려도 되는데 전 이게 남아가지고 요거는 좀 비싸요. 이거 한 50만원 정도? 오히려 이거보다 이게 더 비싸네요. 아무튼 그렇게 되어 있고요. 지금 공을 세 알만 갖다 놨잖아요. 이걸 때리면 지가 알아서 뚜루룩 하고 내려와요. 그래서 공이 많이 없어도 되겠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3개 해놨고, 일단은 그렇게 지금 설치를 해놨습니다. 이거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좀 몇 개 때려볼까요? 어떻게 되나? 자, 여기다가 일단 얘를 설치를 해놓고, 이거 또 뭐 나도 이거 해야겠다 하고 막 아파트 같은데 이거 해두시면 안 됩니다. 주택이나 나름대로 그래도 어느 정도는 소음이 있으니까 주변에 소음 없는 걸로 해가지고 없으신 분이나 해야지, 이거 뭐 주택 또 옆에서 또 뭐라고 하고 하니까 뭐 요런 느낌? 요런 스타일? 괜찮죠? 생각보다. 자세 위주로 그냥 생각하면서 동작 보고 훈련하는데 위험하지 않아요, 생각보다. 제가 드라이버도 다 때려봤는데 드라이버도 뭐 전혀 괜찮습니다. 세게 때려도 문제 없고, 문제는 이제 소음이죠, 소음. 공 다 이렇게 다시 돌아오니까 그냥 공 많이 필요 없어요.
거울 같은 거 두시면서 거울 보고서 자세 훈련하시고, 뭐 간이 센서나 뭐 헤드 스피드라든지 이런 거리 측정할 수 있는 장비가 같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제가 얼마 전에 요 파라솔도 하나 샀거든요. 요 파라솔. 여기에 퍼팅장 조그만하게 하려고요. 요만하게. 한 5m 정도 되게. 요 정도. 그래가지고 퍼터도 좀 가끔씩 굴리고, 여기에서 공도 좀 때리고, 거울도 하나씩 놓아서 자세도 한 번씩 보고. 저는 GC 쿼드가 있으니까 사실 GC 쿼드를 여기다가 launch monitor를 여기다 세워놓고 아이패드로 보면 거리까지 뭐 방향 뭐 데이터 다 볼 수가 있는데, 뭐 그렇게까지 오버해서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그냥 가볍게 그냥 앞마당 같은 거 있으신 분들은 설치해놔도 괜찮겠더라고요. 이게 탄도가 높으면 어쩌나 싶은데 요 위에 요 네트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웨지도 때려보니까 여기 맞고 떨어지더라고요. 생각보다 이게 깊어요. 한 4발자국 되겠다. 하나, 둘, 셋, 넷. 예, 한 4발 돼요. 4발. 높이는 제가 손으로 막 뻗어도 안 닿는 2m가 더 높죠. 이거. 여기에 추가로 요만한 어프로치 네트도 하나가 와요. 그래서 좀 멀리 이걸 두고서 어프로치로 여기에다가 톡톡톡톡 넣는 것도 좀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설치해 놨는데 궁금하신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